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소추안 표결이 초읽기에 들어가면서 정치권의 시선은 벌써부터 포스트 탄핵 정국에 맞춰지고 있습니다. 당장 차기 대선 스케줄을 놓고 여야 잠룡들의 수싸움이 치열한 모습입니다. 이준서 기자입니다.
야권이 데드라인으로 예고한 내달 구일, 탄핵안이 국회 관문을 통과하면 헌법재판소는 곧바로 탄핵 심판에 들어갑니다. 헌재에 주어진 시간은 백팔십 일. 육십삼 일이 소요된 이천사 년 탄핵 심판의 전례를 따른다면 내년 이월 초, 백팔십 일을 꽉 채운다면 내년 유월 초에나 결론이 나게 됩니다. 탄핵이 확정될 경우 육십 일 내 치러야 하는 대선은 사월 초부터 팔월 초까지 유동적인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차기 주자들의 이해가 엇갈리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빠른 스케줄을 강조하는 쪽은 문재인 전 대표입니다. 야권의 선두주자로서 조기에 승부를 매듭짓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른바 제삼 지대 주자들은 조금 더 여유를 두자는 기류입니다. 정계 개편을 강조하는 손학규 전 대표나 여권의 비박계 주자들에겐 세를 모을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논리입니다. 특히 안철수 전 대표로선 보수정당 후보가 뚜렷하지 않은 상황에서 반문 표심을 끌어모을 최적의 타임 스케줄을 노리는 모습입니다. 변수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입니다. 반 총장이 귀국과 동시에 바람몰이에 나서거나 중간지대 구심점으로 폭넓은 세력을 확보한다면 대선 스케줄의 셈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 년 전 같은 양자 대결 구도가 어려워진 점도 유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별도의 후보 경선을 진행하기 어려운 현실에서 다자 대결로 흐르지 않겠냐는 건데 과반의 싸움이 아닌 사십 퍼센트 득표로 승패가 갈리는 구도라면 조기 대선 셈법은 한층 복잡해진다는 겁니다. Yonhapnews TV 이준서입니다.